음, 주위에 한번 이렇게 비춰보세요. 요게 영지버섯이야. 요게. 여러분, 요게 영지버섯입니다. 영지버섯. 이게 자연산 영지버섯인데, 여, 여러분도 알다시피 버섯도 이렇게 막, 어, 자연산들은 이렇죠. 그래서 요거 지금 떼어가서 말리면 다 끓여서 티로 먹을 수 있는 겁니다. 이쪽, 이쪽으로 좀 비춰보세요. 여기 지금, 어, 풀숲이 이렇게 풀이 많은데, 어, 어, 여기도 있네요. <laughs> 막 우리가 지금 말 밟고 다녔죠. 이렇게. 여기 보면 사구짜리 산삼이 이렇게 있죠. 어? 근데 풀이 이렇게 있는데도, 어, 산삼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이게 한국은 이런 데 산삼이 안 난다고 얘기를 해요. 근데 미국은 산삼이 나는 이유는, 예를 들자면 씨가 싹이 트기 시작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그, 그 환경에 따라서 잘 자라는 거죠. 쉽게 얘기하면 산삼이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미국에서는 이런 뭐 풀숲 이런 데들도 산삼이 있고요. 여기 보면 여기도 산삼이 있는데 보세요. 이런 거는 뭐 풀이 워낙 커가지고 잘 안 보여요. 산삼도. 그죠? 여기도 보면 여기 두 뿌리나 있죠? 여기도 한 뿌리 있고, 여기도 씨까지 이렇게 아주 연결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어디서 봤는데, 어, 여기 보세요. 이렇게 완전히 풀이 이렇게 있는데도 이 사이에 지금 보면 몇 구짜리예요? 와, 이거는 몇 구짜리예요? 육 구짜리예요? 몇 구짜리예요? 어, 와, 이거는 뭐, 이, 아, 여기 한, 특이한데요. 지금. 아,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칠 구짜리가 있네요, 이게. 야, 난 이거 보통 육 구짜리까지는 제가 봤거든요. 근데 칠 구짜리를 처음 봐요. 지금 이거 태어나고. 야, 이거, 이런 칠 구짜리가 다 있다는 게 신기한데.
보세요. 이 이끼도 막 이렇게 키가 쭉 크게 자라죠. 이런데 이렇게 산삼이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씨는 뭐 항상 내가 이렇게 어, 비디오 찍으면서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씨가 그 봄 되면 싹이 올라오면서 사포닌이 뿌리보다 잔뿌리보다 여섯 배가 많다고 얘기하고 있고요. 또 가을이 돼서 이제 이렇게 씨가 자라기 시작해서 씨가 연걸기 이렇게 익었다 그러죠. 씨가 이렇게 다 어, 연걸면 씨의 사포닌이 어, 잔뿌리보다 한 열 배 이상 더 많아요. 그래서 산삼 씨 주스만 해도 훨씬 더 약효가 굉장히 강하다고 보시면 맞습니다. 그래서 이거 지금 어, 먹어볼 건데 시콤달콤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어, 어떤 사람들이 씨를 뭐 다 따먹네 어쩌네 그러는데 이건 씨를 이렇게 따먹고도 그냥 아무나 뱉어버리면 뭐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지종산 나듯이 나는 겁니다. 예. 음, 달콤하네요. Yes.